잖아요. 어떤 계산하에 하잖아. 여자 만날 때 뭐 이런 계산도 하고
예.
근데 그냥 만약에
막.
왜 또 거기서 내가 나와?
우리 얘기하잖아. 근데 알면은 이 사람이 바람둥이라는 거
자, 안녕하세요. 거친 남자 티비의 거친 남자입니다. 오늘은 음, 오토바이계의 보수 세력, 오토바이계의 보수 세력, 아, 오토바이는 오일이 줄줄 새야 오토바이지. 네? 천일만 팀.
안녕하세요, 전일입니다.
그리고 오토바이계의 진보 세력, 오토바이는 운전밖에 할 줄 모른다. <laughs> 예? 짜자님 나오셨습니다.
예, 음, 음, 예.
예.
삐까번쩍 해야 됩니다.
예.
야, 음,
그래서 예, 오늘은 오토바이계의, 이거 핀 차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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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오토바이계의 어, 진보 세력과 어, 보수 세력의 끝장 토론, 끝장 토론. 가만히 있어봐 좀 지금.
음.
끝장, 끝장 토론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그 오늘의 주제는 아, 첫째, 어, 엔진에 관해서, 엔진에 관해서 왜 지금 제가 일단 주제를 드릴게요. 왜 지금 셔블 엔진으로 굳이 가려고 하는가? 어, 거기에 대해서 일단 한 말씀 해주시고, 거기에 대해서 그건 다 필요 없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반박을 해주시면은
내 필요하다고 하면
필요하다 그러면 진행이 안 되지. <laughs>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 된다고 하면 나는 나만 욕먹는 거야, 아니 또.
어? 아니야, 괜찮아. 어차피 나도 욕 먹고 있어 지금.
어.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건 신경 안 써도 돼요. 네.
저는 뭐 이제 구형을 좋아하는 이유는 내 맘대로 내가 다 뜯어서 만들 수 있고 개조할 수도 있고 뭐 타는 재미라고 하는 거를 느낄 수 있고 하니까 그걸 자꾸 좋아를 하는데, 물론 신형을 타게 되면 신형의 그런 뭐, 음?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진동도 없어지고 편안하고 잘 나가고 브레이크 잘 듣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네.
또 삐까번쩍하고. 근데 이제 그런 거를 다 넘어서서 그냥 뭐 그 이렇게 바람 맞으면서 탈 때 그 느낌이 저는 제 성향에는 구형이 맞으니까 구형이 맞으니까 좋아하는 거고
음. 그래도 이제 주위 사람들한테 계속 이제 구형을, 구닥다리를 계속 주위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좀, 예, 권유를 해주시잖아요.
얘기를 하는, 아, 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뭐
한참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예?
한참 이게
어? 예? 그치? 예. 어디부터 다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애기 언니 그, 개 짖는다고 성대 이렇게 수술시켜가지고 하는 것처럼, 어? 예, 예, 예.
근데
응? 이게,
그게, 그게, 그게 이제 기계적인 특성이, 특성이기 때문에 그게 뭐 나쁘다 좋다 이거 하기는
그러니까 아직, 예, 예. 그러니까 엔진이 발달하기 전에 아직 불, 기술력이 딸려가지고 불안전하게 만들었던 엔진을 여전히 불안하고 오일을 도로에 줄줄줄 흘리고 다니면서 이 좋다고 하는 게, 물론 형님처럼, 그러니까 형님 처음 말한 대로, 야, 고장 났어. 내가 빨리 좀 어디 좀 손보고 뭐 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하지만 실제로 그런 사람이 몇 사람이나 돼요. 저 거친 형님 옛날에 같이 타보면 에버, 에버 탈 때는 일 년에 한 세네 번밖에 못 나가고 나머지는 다 센터 들어가 있고 맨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고 뭐 텐트 들고 산으로 들어가고.
센터는 안 들어갔지.
말을 못하네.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이게 무슨 바이크냐고요. 그냥 장식해놔야 되는 바이크지. <laughs> 그렇잖아요.
세네 번은 들어가고,
인젝션으로 바꾸고서는 아무리 뜨문뜨문 타도 그냥 끌고 나가시잖아요.
그거는 들어간 적이 한 번도 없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막 이렇게 타고 싶을 때 바이크, 아, 그러니까 바이크를 취미로 갖는 거.
들어간 적 한 번도.
그러니까 그럼 형님은 말하는 건 취미를 이제 바이크를 타는 취미가 아니라 바이크를 만지는 취미가 있는 거지. 바이크를 목적이 아닌 건 타려면 인젝션하고 좋은 엔진을 해서 안전하게 도로에 오일도 안 흘리고 쓸 때 딱 쓰고 사고 안 나게 타야 맞는 거고, 그냥 집에서 나 혼자 이렇게 창고에 넣어놓고 조립하고 할 거면은 에보나 셔블 같은 거 만지는 거고.
내 거는 오일이 안 새.
<laughs>
오일이 하도, 하도 이게
음.
오일이 새지.
가스켓 교환, 교환을 다 해놔가지고
그,
아,
오일이 안 새는데,
네.
오일이 좀 새도 상관은 없어,
아니,
뭐,
사실은.
그리고 사람들이 또 한 가지 이 말발굽만 가지고서도 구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말발굽을 안 내고서도 탈 때 느낌이 완전히 완전히 달라.
그, 음, 음, 예, 예, 음, 음,
진짜로 타보면은 인젝션보다는 훨씬 그 언덕 올라갈 때라든지 주행할 때도 이게 토크감이 훨씬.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딸리는 느낌, 땅땅땅땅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 느낌을 얘기하. 예. 그러니까 얘가 힘 딸려서 바둥바둥 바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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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걸 되게, 예.
근데 그거는 인젝션도 있어.
그러니까 이제,
그렇지.
힘 딸려가지고.
야, 조금 높게 달면은 그렇게 된다.
강아지가 이제 대형 약점이
그 오일을 좀 흘려도 된다지만 그거는 타는 사람들 얘기지 도로에 오일 흘리고 다니는 거를 알아봐. <laughs> 그 누가 저, 그 우리 형, 응.
근데 이제 그, 그 힘 딸린다는 표현이라고 하기, 표현보다는 이, 그 원래 특색이 그런데, 음, 음, 돌아가는 게
그러니까 약간 기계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그러니까 불안, 그러니까 그거 하나를 느끼기 위해서 그 모든 불편함을 감수한다고 보기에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제, 그러니까 형님만큼 만지면 감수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이면 그냥 정, 취미라는 게 내 정신 건강에 풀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하는 건데, 어우, 조금 탔더니 오일이 줄줄줄 새와서 세워놨더니 밑에 오일이 한창 개 있어.
아니, 그러면 우리,
바닥에 있어.
오늘 탈라고 했는데 시동도 안 걸리고 이것도 안 돼가지고 못 타고, 아, 오늘 못 타기로 했는데 못 타. 이렇게 해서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는 할 거 그냥 쭉 하고. 근데 내가 그날, 어, 조금만 그럼 한 삼십 분 전이나 한 시간 전에 먼저 나가서 이렇게 좀 안 되는 거 점검해가지고 그냥 어떻게든 탈 수 있어. 그러면 뭐 타는 거야 뭐 하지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 정비하는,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정비하는 것도 즐거움에, 바이크 타면서의 즐거움의 하나.
음, 음, 음,
또 타면서도 아, 내 바이크의 컨디션이 어떻다라고 하는 것도 있고, 또 뭐 내가 항상 또 좋아라 하는 거는 아, 이 성능이 부족해.
아, 예, 음, 음, 음.
이거 예를 들어 브레이크가 성능이 부족해 하면은 브레이크도 어떻게 하면 더 잘 듣게 할 수 있을까? 뭘 넣으면 이제 그런 개념으로 이제 나는 간다는 거지.
그, 그러니까 이게, 네. 내가 이제 바이크 타는 사람도 물었는데, 바이크를 타는 사람 자체도 취미생활 가진 사람도 우리나라에서 극소수인데, 거기에서도 형님같이 그런 걸 다 정비해서 하는 건 정말 더 극소수란 말이야.
음,
극소수지.
그럼 나머지 사람들 에보를 하는 건 솔직히 이런 얘기 듣고 그냥 아이 솔직히 뭔지 잘 모르지만 에보가 아, 바이크 타면 에보라고 하더라, 하더라 라는 얘기 때문에 타는 거지, 실제로 정말, 정말 그 느낌을 알고 뭐 이거 이거 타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냐는 거지.
음, 음, 음,
예, 그럴 바에는 그냥 쭉, 쭉 탈 때 타고.
그렇지. 그 우리 우리 저기 가, 가게 오시는 어떤 아저씨가 오토바이 되게 오래 타시는데 세 분이 투어를 가시는데 두 분은 음.
음, 예,
신형 인젝션이고 한 분은 셔블을 끌고 다니시는 거예요.
예, 어, 어,
세 분이. 근데 한 분은 셔블 타시는 분은 휴게소 쉴 때마다 땅바닥을 기어야 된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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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디에 뭐 볼트가 풀렸는지 오일이 새는지 이제 뭐 그 정도 열정은 가지고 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예, 예. 근데 또 그 에보 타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니까 밑에 오일 샜어요 그러면 아 말로는 그냥 앉아서 얘기할 때는 괜찮아 좀 새도 괜찮지 하지만 엄청 또 가서 다 또 새나 이거 또 어떠나.
또 원래 원래 그래.
특히 형님 제 걱정 뭐 조금만 했다.
자, 어차피 이건 뭐 계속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끝이 없는 얘기인 것 같고, 어, 마지막으로 우리 천일만님께서 나는 이래서 구형을 추천한다.
음.
어, 거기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주신다면 어떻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뭐 오일이 새고 뭐 고장이 많고 하는 걸 떠나서 그러니까 인젝션은 좋아요. 그래서 구형을 구형을 캬브를 추천드리는 거예요.
아, 딱 그거 하나로 타는 재미가 좋다.
음, 그거. 어, 나머지는 뭐 어차피 센터에서 알아주든 알아서 하든 내가 알아서 하든 할 텐데, 어, 타는 재미는 인젝션,
증명은 할 수 없지만 타는 재미가 좋다.
음.
아, 좋다.
인젝션보다 낫다.
<laughs>
<laughs> 아, 예.
<laughs> 물론 불편한 건 있겠지만
음, 음,
아, 예.
타면서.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짜자님께서는 이래서 나는 신형을 추천한다.
음. 아.
어.
그냥 구형의 그 타는 재미를 정말 느끼는 사람이 얼마큼 있을지 솔직하게 모르겠네.
음. 아, 과연 몇이나 될까?
그러니까 그, 근데 정말 느끼는 사람도 있을 거면 그걸 느끼면 그거 타는 거고.
음.
근데 취미라는 건 내 정신 건강에 좋기 위해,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안 받, 이게 서 있거나 뭐 하거나, 해서 스트레스를 안 받는 사람은 타는 거 권장을 하지만, 그냥 난 내가 타고 싶을 때, 그리고 조금 저처럼 게을러서 그냥 막 맨날 이걸 관리 안 해도 그냥 세워놨다가도 어느 순간 또 오늘 타고 싶은데 하면 끌고 나갈 수 있다면, 그렇게 해서 정신 건강에 좋게 타고 싶으시면 신형이 낫지 않은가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신형을 추천합니다. 네. 그래서 하여튼 뭐 우리 짜자님께서는 어, 정신 건강에 좋으려면 계속 그거 갖다 스트레스 안 받으려면 어, 신형을 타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이제 결론을 어, 내주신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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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간에 판단은 각각 본인의 몫입니다. 뭐 천일만님이 여태까지 얘기한 거, 짜자님이 얘기한 거 뭐 다 있지만은 판단은 이제 뭐 시청자님들께서 하시는 거니까 어, 시청자, 시청자님들께 맡기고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카메라 보시고, 자, 지금까지 거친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다음.
네. 이거 쳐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밥값하기 힘든데.